TS판넬 가시설 자재 옮기는 방법인데요. 이거 3날 있잖아요. 3날을 밑에다 받치면 돼요. 이렇게 받쳐졌죠? 그 다음에 정리 안 된 거 한번 당겨주고, 웬만하면은 이렇게 맞춰주는 게 좋아요. 양쪽 폭을. 왜냐? 좀 이따 진화댕기고 할 때 불편하거든요. 한쪽으로만 쏠려 있으면. 이 나라시판을 이빠이 집어넣어요. 그냥 들리죠? 하고 3날이랑 원붐을 같이 들어주면 돼요.
좋아, 남은 거 채워주고 안으로 들어가. 남은 거 채워주면.
이렇게 하고 들리죠? 이 상태로 가면 됩니다. 이 바가지로 이빠이 3날 쪽으로 당기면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끌 때만 잘 뜬다 하면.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가깝게 안 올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려놓을 때도 편해요. 바가지로 뜨면은 내려놓을 때 바바바방 다 떨어지잖아요. 그런 게 없이 살포시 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. 요 지금 위에가 전선줄이 달랑말랑 해가지고 역주행으로 피해가야 돼요.
아가 너무 멀리 간다.
그렇기도 하고 이게 바가지로 떴을 때 문제점은 물론 자유롭게 스윙도 되고 내려놓을 때도 그 부분에선 편한데 이게 스윙 확 하잖아요. 깜빡하고서 스윙 누가 부른다고 확 하면은 이게 슬라이딩 나요. 판넬이. 판넬 이렇게 아다리 양쪽 날개 있거든요. 날개가 차곡차곡 맞게끔 잘 쌓아놓으면은 날아가질 않는데, 그렇지 않고 그냥 대충 쌓아놓은 상태에서 스윙을 확 하면은 이게 다 우측으로 막 우측이든 왼쪽이든 다 자빠져요. 그냥 날아가 버려요. 판넬이 미끄럽잖아요. 철판 재질이어서. 그래가지고 뭐 사람마다 일하는 스타일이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걸 선호합니다. 이빠이 안 와가지고. 하고 이런 거 돌릴 때도 이 위에 얹을 거예요. 그냥 같이 3날이랑 원붐이랑 같이 들면 돼요. 이쪽으로 가가지고 해야 떨어지지 않죠. 우측에 간다 안 다나 잘 보고.
이빠이 들어가고 어느 정도 왔잖아요. 이 상태에서 그냥 내려요. 살짝 내려졌죠. 하고 여기를 떠요. 여기를 이제 여기를 뜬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돼요. 싹 스윙하면서 왔으면은 내려놓고 살살 빼고, 여기 지금 안 맞죠? 센터?
조금 안 선생님 됐어요.
센터 맞춰주고 이렇게 내리면은 됩니다.
그래서 다 내리자. 정지야.
지금 제 카메라가 이게 고장났어요. 그래서 광각으로 안 되는데 광각으로 안 찍혀서 좀 아쉽네요. 여튼 이런 식으로 돌리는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만약에 여기가 라바코 놓고 도로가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은 그냥 주행 방향 그대로 와서 내리면은 그게 훨씬 편해요. 근데 지금은 상황이 그렇지 못하니까 제가 조금 어렵더라도 이런 방식으로 한 거예요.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
창주야, 앞대가리 저쪽으로 냈을까?